누가 내 침대에서 아이스크림 먹고 쓰레기 버렸냐?
아, 그 희망아. 아, 예뻐라. 귀여워, 귀여워. <laughs> 어구, 좋아. 희망아. 희망아. 왜 이렇게 이뻐? 왜 이렇게 이뻐요? <laughs> 아구, 이뻐. 안 떨어지나?
어, 안 떨어지던데?
아, 진짜?
약간 초보 운전 스티커보다 이게 완전 효과 직방이라.
어.
멀리서 봐도 누가 봐도 초보 같잖아.
<laughs>
나 나와?
너 나와.
아, 진짜? 잠깐만. 예쁘게 찍어주세요.
예쁜데 뭘 또 예쁘게 찍어달라고 해.
아,
야, 사람 엄청 많네? 대박 커, 대박 커. 탕수육도 나왔다. 우와.
다 먹는 거 가능?
따로는 3번, 그냥은 19번. 안녕히 가세요.
맛있게 드셨나요?
사주신 건가요?
네, 그럼요.
감사해요.
맛있어.
배부르게 잘 먹었어요. 아까 정민이가 식당에다가 핸드폰 두고 왔는데 제가 챙겼거든요. 근데 아직 핸드폰 두고 온 거를 정민이 모르는 것 같아. 이따 차 타가지고 물어봐야겠어. 들어주지.
안녕하세요. 지수 친구입니다.
그러시군요. 나도 차를 사고 싶다.
나 차 안 샀는데?
<laughs> 아, 나도 알아.
아, 이거 나 차 샀어.
<laughs> 너 차 아니잖아.
나 128개월 할부로 샀어.
<laughs> 128개월 할부 개웃기다.
내 휴대폰 어디 갔지?
휴대폰?
응. 응?
진짜로. 진짜로.
두고 온 거 아니야, 식당에?
너 진짜 거기 나 휴대폰 두고 왔어?
모르지, 나는.
나한테 한번 전화해봐봐.
전화해보라고?
응.
잠깐만. 너 두고 왔어, 이 바보 멍청아.
아!
<laughs> 아, 언제 알아차리나 했네. 식당에 그냥 가만히 두고 가시더라고요.
내가?
네.
진짜로?
그래서 아이고 또 까먹고 그냥 가는구나 이러고 챙겼지.
맞아, 까먹고 그냥 갔어. 아, 고마워.
개웃겨. 정말. 그래서 이거 찍으려고 내가 또 지금 이렇게 해놓은 거 아니야.
그렇구나.
으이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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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이그.
으이그, 그것도 모르고, 으이그, 으이그. 나는 또 왜 찍나 했네.
우와.
잠깐만, 차 대는
엄청 크다 카페.
그러게.
너는 와본 거야? 처음 와본 거야?
처음
아 진짜. 역시 대구의 블루보틀 답구만. 어디가? 아, 무슨?
됐다.
그니까. 야, 실화냐 진짜 날씨 이랬다 저랬다.
그러게. 건물이 두 개 있어.
아 그러네.
하나가 신관이고 하나는 구관이래.
둘 다 좋은데? 둘 다 예쁜데? 안녕 대구. 안녕 정민. <laughs> 안녕.
조심히 가.
안녕. 덕분에 대구에서 잘 놀았어. 우와. 다음에 또 막 서울 오면 연락해. 그래.
그래. 아우, 미안, 미안.
으아 괜찮아. 빠이빠이.
안녕.
안녕.